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차 정말 괜찮을카 김대리입니다. 자, 오늘 출고 후기로 만나 뵀는데요. 제가 요 근래 엑스 파이브만 세 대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중 두 번째 차량 십칠 년식의 최종 후기형으로 굉장히 좋은 신형 엔진, 그리고 신형 디스플레이, 외관 디자인까지 바뀐 엑스 파이브를 추천을 드렸는데, 그 외쪽으로도 소모품 관리 상태부터 너무 좋았지만 뒤쪽에 후면부 트렁크 lid랑 리어 패널 교환으로 인해서 금액 굉장히 저렴하게 내놨던 매물입니다. 올라간 날 바로 연락을 주셔서 이렇게 예약을 잡고 오늘 대구에서 고객님이 오셨는데요. 오늘 고객님 차량에 대한 걱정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 우리 중고차 매장을 가게 되면 아, 이거 딜러 말만 믿기는 좀 그렇고 아, 이게 좀 불안한데 라는 생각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 차 정말 괜찮을까 항상 이렇게 출고 후기 남겨드리고 있는데, 오늘 고객님이 방문하시면 차량 끌고 공업사에 직접 가서 리프트 띄워서 하체 부싱, 하체 부식 상태, 그리고 누유누수와 같은 부분들 전부 다 체크할 예정입니다. 저희 괜찮을카의 혜택 중 하나죠. 성능 보증 지정업체가 협력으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리프트까지 띄우면 성능 보증 받으실 수 있는 거 싹 다 제가 다 밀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혜택과 더불어서 점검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 또 오늘 고객님 만약에 소모품까지 교환하신다고 하면 제가 소정의 지원도 같이 도와드리면서 소모품 점검까지 함께 해드릴 예정이니까 일단 고객님 오시면 열심히 차량 보여드리고 같이 공업사 가서 차량 점검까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에서 정말 먼 걸음 해주시는 고객님이기 때문에 한 번에 계약까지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고객님이 대구에서 올라오셨는데 차량에 대한 걱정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물론 뭐 모두가 다 많겠지만 이 엑스 파이브 자체가 실린더 쪽에 누유 같은 부분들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리프트 띄워서 확실하게 전문가의 의견으로 한번 들어보시라고 같이 공업사에 온 상태고요. 오신 김에 이제 별개적으로 연료 필터라던가 아니면은 미션 오일 이런 부분들까지 함께 체크하시라고 리프트 띄워서 하체 부식류까지 전부 볼 예정입니다.
네, 차량 점검 결과 나왔는데요. 역시 누유누수 없고 하체 부식 상태 좋고 하체 부싱 상태까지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는 길에 보신 것처럼 시운전도 했었어요. 시운전도 했고 공업사에서 리프트도 띄웠고, 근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이런 차량만 선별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고객님 어차피 대구 내려가셔서 한번 소모품 정비하신다고 하셨는데 어차피 소모품 내용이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연료 필터 그리고 미션 오일 정도만 교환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딜러가로 저렴하게 도와드렸고, 그리고 소정의 지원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업을 맡겼기 때문에 미션 오일 그리고 연료 필터 교환이 되고 난 뒤에 차량 마지막 출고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작업 맡겨놓고 이제 계약을 하러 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사고 부위인데 여기 사고 부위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트렁크 음. 그리고 그 범퍼 지지대 리어 패널 음. 그리고 판금 하나 있었다고 했던 거 음. 요렇게만 교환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앞쪽이나 뭐 측면부 아무것도 교환 없으세요. 음. 고객님이랑 계약 정상적으로 끝 마쳤고요. 우리 대구에서 진짜 먼 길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고객님이랑 상담했을 때부터 차량에 굉장히 걱정이 많으셨었는데 저희 괜찮을카는 성능보증 지정 업체가 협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불안감을 조금 확실하게 덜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믿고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고객님 오늘 같이 공업사 방문하셔서 누유누수 점검도 받으셨고요. 그리고 하체 부식류 상태나 하체 부식 상태 이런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점검 받으셨는데 정말 깔끔하고 좋은 차량만 괜찮을카에서는 선정을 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아무런 특이사항 없이 정상적인 차량으로 판정을 받고 우리 고객님께서도 시원하게 계약을 해주셨습니다. 그 외적으로 미션 오일이나 연료 필터 같은 부분들 디젤 차량에선 굉장히 중요한 소모품이죠. 이런 부분 점검 받으신 다음에 여기서 딜러가로 저렴하게 교환을 하시면서 또 제가 살짝의 지원까지 추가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작업 끝나고 난 상태로 우리 고객님께서는 대구로 가셨습니다. 대구에서 먼 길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 제 말 한마디만 믿고 선뜻 방문하기 어려우셨을 텐데 이런 부분들 항상 이렇게 출고 후기로 남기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괜찮을카 항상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약해주신 구독자분 감사 인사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출고 후기와 판매 영상, 매입 후기 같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